예진이가 전생에 자신과 무척 닮은 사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예진이의 전생은 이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진이 엄마 플레르입니다. 오늘은 우리 예진이가 전생을 체험하러 한번 가볼 거예요. <laughs> 과연 예진이의 전생은 무엇일지 함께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보 여보 <laughs> 여보 있잖아. 나 요즘에 완전 전생에 관심이 많아졌어. 그리고 내 전생도 너무 궁금해. 나 그래서 그 인터넷에서 전생 체험하는 거 있잖아. 나 그거 해봤었거든? <laughs> 혹시 여보도 그거 해봤어? 내가 그 인터넷에서 하는 전생 체험을 해봤는데, 아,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 역시 그건 다 루머일까? 아니야, 루머는 아닐 거야. 그치, 여보? 그치, 여보도 그렇게 생각해? 아, 아무튼 현생도 현생이지만 전생도 진짜 궁금하다. 어, 예진이 뭐 하고 있으려나? 예진아, 우리 예진이 뭐 하고 있을까? 어, <laughs> 예진아, 이게 다 뭐야? 우와, 이 꽃이야, 꽃. 와, 쭈, 꽃, 꽃이. 아, 꽃이야. <laughs> 어, 예진아, 이거 꽃 다 어디서 꺾어 왔어, 이거? 어, 밖에서 꺾어 온 거야? 예진아, 꽃이 너무 예뻐서 꺾고 싶었어? 응, 꽃도, 예뻐, <laughs> 아이고, 그랬구나. 근데 우리 꽃도 꺾으면 많이 아파할 거야. 아야, 아야 할 거야. 아야, 아야. 응, 아야, 아야 할 거야. 다음부터는 우리 꽃도 아야 하지 않게 잘 보살펴 줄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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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미네. 아이고, 미안해. 그치. 우리 미안해. 같이 해주자. 미안해. 우리 예진이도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누가 갑자기 훅 잡아가면은 싫지? 응, 우쭈, 그치. 꽃도 똑같아. 꽃도 우리 가족들이랑 같이 살 수 있게 해주자. 엄마랑 같이 꽃 돌려주러 갈까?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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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 그래, 가자. 우리 꽃을 다시 집도 찾아주고. 응, 그러자. 여보, 나 예진이랑 나갔다 올게. 으쪼띠. <laughs> 예진이도 인사하는 거야? 어, 계단 조심조심 내려가 보자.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우리 예진이 근데 이렇게 많은 꽃들을 다 어디서 꺾어 왔어? 엄마도 못 봤는데.
꽃들이 다 어디 있었을까? 음, 어디 있었을까? 어! 예진아! 예진아, 이리 와봐. 어, 어, 안녕하세요. 이, 이 사람 연예인이야, 연예인. <laughs> 어, 기, 김우빈 씨, 어, <laughs> 꽃 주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어, 어, 너, 너무 반갑습니다. 아, 정말요? 아, 너무 팬이에요. 아, 와, 대박. 연예인을 보다니. 예진아, 이 아저씨 진짜 엄청난 연예인이란다. 알고 있니? <laughs> 너는 잘 모르겠지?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아저씨 괴롭히면 안 돼, 예진아. <laughs> 아저씨도 아야 해. 아이고, 아저씨 좋아. <laughs> 그러면, 어, 이만 가, 가볼게요. <laughs> 우리 예진이 아저씨한테 안기고 싶어? 후쭈, 쭈, 쭈, 후쭈, 쭈. 아이고, 그래. <laughs> 아이고, 근데 아저씨도 일해야 되니까. 쭈, 쭈, 아이, 그래. 안녕히 계세요. 가자. <laughs> 꽃 어디서 뽑아왔어? 음, 여기서 꺾어온 거야? 그렇구나. 어? 이게 뭐지? 예, 예, 예진아, 잠깐만. 엄마, 엄마 뒤로 와. 엄마 뒤로 와. 여기 이거 뭐, 뭐 하는 곳이지, 여기? 어, 약간, 약간 이상한데? 어, 아, 안녕하세요. 여기 전생을 알려드립니다. 헉! 전생? 헐. 아니, 우리 집 앞에 언제 이런 게 생겼지? 아니, 이럴 수가. 뾰뾰뾰뾰뾰. 예진아, 너 벌써, 벌써 자리 잡고 앉은 거니? <laughs> 벌써 앉은 거야? 아, 그렇구나. 어, 저기, 안녕하세요. 여기 전생을 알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바로 전생을 보여주는 남자입니다. 환영합니다.
아, 전생을 보여주는 남자요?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까지 전생 체험에서 잘 안 됐었는데, 음, 잘 되려나 모르겠네. 어, 일단 저부터 해볼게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어떻게 체험을 할 수 있는 거지? 어,
자, 제 앞에 먼저 앉아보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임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여, 여기 의자, 의자에? 어, 이렇게 하면 되나? 예, 예진아, 어, 어디 가면 안 돼, 알았지? 엄마 옆에 딱 있어. 쭈, 쭈, 니, 니. 어이구, 알겠어. 어, 그 다음에는요?
자, 제 눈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제 눈은 파란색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 네, 그렇네요.
자, 빠져듭니다. 집중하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당신은 전생으로 빠져듭니다. 하나, 둘, 셋!
어, 어, 어... 하나도 안 빠져드는데요? 아, 이거 뭐야. 아이, 정말 진짜 체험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아, 그러면 예진이라도 한번 해볼까? 저기 이거 아기도 할 수 있는 건가요?
사실 전생을 잘 믿지 않는 자에겐 전생에 빠져들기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같은 경우는 순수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아니, 그럼 저는 때 탔다는 말인가요? <laughs> 하긴, 나이를 좀 먹긴 했어. <laughs> 그러면, 어, 우리 예진이도 궁금하니까, 그래, 한번 해보자. 예진아, 여기 앉아봐. 의자에 똑 앉아봐. 뚜, 뚜, 뚜. <laughs> 뚜, 짜, 짜. 어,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예진이도 같은 방법으로 하는 거죠. 뚜, 띠, 뚜. 예진아, 어, 무서워하지 말고, 알았지? 엄마 여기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애긴데 해도 괜찮은가요, 이거?
여기는 마인크래프트 세상입니다. 가능합니다. 이 세상에서만 가능하고 다른 세상에선 절대 불가능하죠. 자, 어때요? 한번 해보실 생각이 있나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진아, 한번 해보자, 우리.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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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laughs> 자, 그러면 시작, 시작해 주세요.
자, 예진아, 내 눈을 바라봐. 하나, 둘, 셋.
뚜,
예진이는 편안한 마음으로 고개를 떨굽니다.
뚜, 뚜,
예진이는 마음을 편안하게 갖습니다.
따, 따, 뚜, 따, 뚜, 따, 뚜,
예진이는 전생에 빠집니다. 자, 하나, 둘, 셋!
뚜, 뚜. 어? 어, 어, 예진, 예진이 뭐지? 게, 괜찮나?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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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띠. <laughs> 뚜, 띠, 띠, 웅, 뚜, 띠, 띠, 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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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음, 뚜, 띠, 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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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히, 히. 어, 예진아, 왜 이 아저씨 아는 아저씨야? 뚜, 띠, 띠, 띠. <laughs> 아, 진짜? 어, 아저씨 많이 익숙하구나. 아, 어, 뭐지? 이게 뭐지? 예진이의 전생이 이 아저씨란 얘긴가? 어? 응, 뚜, 뚜, 띠, 띠. 저, 저기요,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예진이가 전생에 자신과 무척 닮은 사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전생에 요 앞에 계시는 공룡 옷을 입은 마파님과 닮으신 것 같은데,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진이의 전생은 이분인 것 같습니다.
아, 이분이 예진이의 전생이라고요? 어머, 공룡 옷을 입고 계신데, 아니, 공룡이면은 중생대, 공룡시대, 고, 공룡? 하하하. 어, 우리 예진이가 그때부터 태어난 건가요? 그 중생대 때?
공룡이 아니라 공룡의 마파입니다.
아, 그런 거군요. 아, 우리 예진이, 아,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건가요? 뭐 이제 예진아, 너, 너 괜찮아? 엄마 봐봐. 띠, 띠. 예진이가 왜 저를 안 보죠?
자, 아직 전생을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돌아오는 여행이 남았습니다. 예진이가 전생에 돌아오도록 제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진아, 자, 이제 전생에서 깨어납니다. 하나, 둘, 셋!
어, 요, 이, 마, 마. 어, 우리 예진이 괜찮아? 괜찮아? 마, 마, 마. 아이, 그래. 아이고, 우리 예진이 다시 컨디션 좋아졌네. 어, 예진아, 이, 이 아저씨 기억나? 이 아저씨? 어때? 이, 이, 언니, 이. 어, 예진이 기억 못하는구나. 알겠어. 아, 차라리 다행이다. 어, 그러면 잘, 점 잘 봤습니다. 어, 점값을 내야 될 텐데, 뭘로 드릴까요? 잠시만요. 아, 이거 일단 다이아몬드로 <laughs> 드릴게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예진아, 이제 가자. 가자, 가자. 너, 너 이거 인형, 인형 어디서 갖고 왔어? 집에서부터 갖고 왔어? <laughs> 아까 엄마 못 봤는데. 어, 이상하다. 쭈쭈쭈, 쭈쭈. 어, 그래, 가자. 어, 저기 아저씨 아직도 있다. 그치? <laughs> 인사하고 들어가자. 쭈, 이. 이거 아저씨 주는 거야, 인형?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알겠어, 알겠어. 쭈, 띠, 띠. 아, 집에 가. 그래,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차. 자, 예진이 조심조심 올라갑시다. 어, 예진이 왜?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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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코. 아, 예진이 코 잘 거야. 아이고. 그래, 얼른 방에 들어가서 자자. 손 씻고. 그래. 취. 손 씻고. 아이고, 이제 혼자 손도 잘 씻네. 그치? 쭈, 쭈. 그치. 엄마도 손 씻고. 슉슉슉슉슉슉슉슉. 자, 그럼 예진이 낮잠 잘까? 예진이 피곤하지? 잠 오면은 우리 낮잠 자자. 자, 들어가자. 낮잠 자자. 예진이 잘 자. <laughs> 오랜만에 졸리네, 우리 예진이. 그치? 원래 잠도 잘 못 잤는데. 자, 코 자. 엄마 나갈게. 어, 이상하다. 우리 예진이가 원래 낮잠을 자는 아기가 아닌데 오늘따라 전생 체험하느라 그랬나? 많이 에너지를 썼나 보네. 여보, 있잖아. 오늘 예진이 전생 보고 왔는데 좀 뭐랄까? 예진이의 전생이 공룡 옷을 입은 마파라는 사람이래. 뭐지? 여보, 혹시 그 사람 알아? 아, 모른다고? 그렇구나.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뭔가 이상하게 되게 친근한 느낌이랄까? 좀 그렇다? <laughs> 처음 듣는 것 같지가 않아. 신기하지? 하, 아무튼 이제 저녁 먹어야 되겠다. 여보, 오늘 뭐 먹을까? 음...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뇽, 뇽, 띠, 띠, <laughs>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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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롱, 고롱, 고로롱, 롱, 고로로, 롱, <laughs> 롱, 그의 숲을 지나서 가자, 가자, 가자. 아가 공룡, 공룡. 어떡하지? 어떡해? 하하, 예진아. 예진아. 아, 어떡해. 어딜 간 거야? 어,
예진이를 찾고 있나?
어, 얘 예진이요? 우리 예진이요? 우리 예진이랑 지금 같이 있어요? 어, 어디예요? 거기가